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조선 말기의 혁명가, 동학 지도자로 천팔십구,
천팔백?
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을 일으켜 나쁜 관리를 쫓아내고 사회개혁을 요구했다. 이때 정부와 개혁에 합의했다. 그러나 청일 전쟁 후 일본의 획포에 대항하여 싸웠지만 정부군과 일본군에게 졌고 사형당했다.
전봉준.
응, 내 차례.
내 차례인데.
아니지, 누나야, 누나.
제발 빵 나와라. 빵.
<laughs>
<laughs> 이상해. 범준이. 잠깐, 아직 누나 물음표야. 누나 물음표니까 엄마 문제 낼 거야.
범준이 초능력 있는 것 같아.
<laughs> 누나, 문, 누나 문제니까 왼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야?
왜 무슨
쟤네. 문제 잘 낼 수 있어?
야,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라.
읽어줘. 엄마 대신 읽어줘? 엄마 대신 읽어줄게. 자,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
빨간색?
이 사람. 조선 말기의 학자이자 의병장. 서양 세력이 몰려오자 전통을 지킬 것을 왕에게 말했다. 천팔백칠십육 년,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자 목숨을 걸고 반대 상소를 냈다. 음, 을미사변 단발령 이후 일본에 맞서 의병을 일으켰다. 천팔백칠십육 년. 음.
최익현.
우와!
내 차례.
옆으로 가세요. 이제 범준이.
다섯 칸.
다섯, 하나,
엄마랑
하나, 둘,
둘,
똑같은데?
셋, 넷, 다섯.
넷, 다섯.
엄마가 또 문제 낼게요.
넷! 범준이 못해라.
오, 이거 어려운 텐데.
<laughs>
음.
다른 거네, 막.
자, 이것은 무엇일까요?
내가 도와줄게.
빨간색.
천팔백칠십육 년. 천팔백칠십육 년 조선이 일본과 맺은 조약. 조선 최초의 근대적 조약으로 국제교류를 시작하게 되었다.
파란색 뭐야, 어디야?
불평등한 조약으로 세계 항구를 개방하며 일본인 범죄자를 재판할 수 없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
이름? 이게 이름이야? 분, 강원도 조약.
딩동댕. 앞으로 다섯 칸 갑니다.
뒤로, 나 무슨, 어디.
한 번 더네.
하!